평범한 하루를 기적으로 만드는 감사의 비밀. 평범한 하루의 기적. 감사는 특별한 날에만 느끼는 감정이 아닙니다. 오늘처럼 평범한 하루 안에 숨어있는 기적을 발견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감성톡톡이 감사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감사는 종종 크고 특별한 사건이 있어야만 느낄 수 있는 감정이라고 생각됩니다. 무언가를 이루었을 때, 어려운 일을 극복했을 때, 큰 선물을 받았을 때 말이죠. 하지만 삶에서 가장 깊고 오래 남는 감사는 사실 아주 평범한 하루 속에서 조용히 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는 숨을 쉬고 아침을 맞이하고 누군가의 얼굴을 떠올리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너무 익숙해서 당연하게 여겼던 이 순간들이 사실은 수많은 조건과 시간 위에 놓인 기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자주 잊고 살아갑니다. 감사는 부족함이 사라질 때 생기는 감정이 아닙니다. 감사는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자연스럽게 마음에 스며듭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어도 그래도 오늘은 여기까지 왔다라고 말할 수 있을 때 그 자리에 감사가 머뭅니다. 특히 겨울의 끝자락에서 느끼는 감사는 더 깊습니다. 차가운 계절을 지나며 우리는 많은 것을 내려놓고 사소한 온기 하나에도 진심으로 고마워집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무사히 지나온 하루, 그리고 여전히 나를 지켜주는 삶의 리듬. 감사는 삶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황을 즉시 바꾸지는 못하더라도 바라보는 시선을 바꿉니다. 결핍이 먼저 보이던 자리에서 이미 채워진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굳이 더 잘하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오늘을 살아낸 나에게, 그리고 지금 곁에 있는 것들에게 조용히 고마워해 주세요. 그 마음 하나만으로도 하루는 충분히 의미 있어집니다. 감사는 삶을 바꾸는 사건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내가 고마움을 느낄 수 있는 작은 순간은 무엇이었을까? 지금 이 순간 이미 내 곁에 있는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 감성톡톡 힐링 루틴. 명상 루틴 감사의 숨. 들숨 나는 지금을 받아들인다. 날숨 나는 고마움을 느낀다. 오늘 하루를 떠올리며 5회 천천히 호흡합니다. 향기 루틴 베르가못 로즈. 베르가못으로 마음을 밝히고 로즈 향으로 부드러운 감사의 감정을 깊게 합니다. 감성음악 추천곡. Grateful 줄리언 레넌. 감사 김동률. 감사는 평범한 하루를 기적으로 바꾸는 마음입니다. 오늘의 작은 고마움이 당신의 삶을 더 단단하게 지켜주길 바랍니다. 숨, 쉼, 삶. 당신의 마음에 말을 거는 감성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